엄마 계속 그림 사세요.
그림 사세요.
<laughs>
자, 여기서 조용히 해. 웃지 마, 웃지 마.
내가 말했더니 아까 그림 사세요. 그만 말해, 알았지? 내가 말 안 하고 그림 사세요 계속해.
그림 사세요.
이 게임은 바로 <laughs> 아니, 엄마 조용히 하라고.
그림 사세요. 그림 사세요. 그림 사세요.
이 게임은 바로 로벅스를 주는 게임? 당장 해봐야지. 빨리 가게를 차려놨으니까 그림을 그래서 팔아야겠다. 완벽해.
그림 사세요. 그림 사세요. 그림 사세요. 그림 사세요? <laughs> 저는 프랑스에서 교육을 받고 온 화가예요.
<laughs> 아니, 계속 해봐. 무슨 소리지? 누가
그림 팔아요?
그림을 팔고 있는데? 바로 옆자리잖아.
그림 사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옆에 온 화가인데요.
화가라고요?
네.
손님이 아니고요?
아, 네. 네, <laughs> 네, 잠시만요.
가세요.
아니, 잠시만요. 제가 질문이 있는데, 그림 어떻게 전시하나요?
그것도 몰라요?
아니!
가세요.
아니!
<laughs>
그림 어떻게 전시하나요?
그림이요?
네.
자리요?
아니, 그거 말고 섬세하게 알려주세요.
섬세하게요?
네.
이리 와보세요.
네.
섬세하게. 자리요.
<laughs> 아, 이 돌팔이.
<laughs>
아무튼, 그래서 어떻게 하냐고요, 구체적으로 좀.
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
너무 웃겨. 안녕하세요, 코코아.
꼬꼬맘이에요.
오늘은 저희가 아까 봤듯이 그림 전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은 저도 이 게임을 해봤는데 전시를 어떻게 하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 게임의 중요한 거는 그림을 그려서 로벅스를 벌 수 있대요.
맞아요. 근데 로벅스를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래도 들어온대요.
<laughs> 네, 5일 후에 들어옵니다.
<laughs>
저도 잘 모르겠지만.
잘 모르겠다면 되겠어?
아, 들어옵니다. 들어오면 댓글 남겨주세요. <laughs> 티셔츠 만드는 법. 여기서 일단은 아바타에 들어갑니다. 짠. 여기 <laughs> 들어가면은 여기 옷 있죠? 이거 누른 다음에 클래식 셔츠 이거 누르면은 create가 있습니다. 이거 우리 겨울옷 있었네. 까먹고 있었다.
아, 맞다. 우리 겨울옷 있었어.
<laughs> 그거 우리 겨울옷. 그리고 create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 파일을 선택해 줄 건데 여기서 이걸 누르세요. 이 download it here. 그러면은 이거 나오거든요. 이걸 다운하시고 클릭하셔서 자, 다운하셨으면은 그림판으로 가줍니다.
파일에서 아까 다운한 사진을 불러오세요. 그 다음에 그거를 페인트통으로 칠합니다. 원하는 색깔로. 페인트통으로 칠하셨으면은 <laughs> 그거를 다시 다운하세요. 저장하셨으면 여기 파일에 다시 옵니다. 이 화면에. 하고 이거를 누른 다음에 아까 그 저장한 페인트통 색칠이 된 파일에 넣어줍니다. 짠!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름을 대충 이렇게 짓고 하셨으면은 이렇게 로벅스로 사줍니다. 그럼 됐죠? 노란 셔츠 생겼습니다. 아까 산 셔츠로 와서 설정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세일에 가서 이거를 켜주고 돈을 설정을 합니다. 이렇게. 돈을 한 5원, 5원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고 티셔츠 샀으면 여기 가서 그림 이어 가지고 이렇게 마구마구 누르면 나옵니다.
아, 그래? 마구마구 눌러야 나와?
짠! 이렇게 전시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
판매할 수 있어요. 저 뭐야?
네.
분명 셔츠 샀는데?
내 속마음이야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셔츠 하나 만들면은 이렇게 그림을 다 전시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 어떻게 전시하냐니까요.
아, 그림 전시하는 방법이요? 왜 나한테 물어보세요?
아니야!
<laughs>
아까 그거 했잖아. 그림 어떻게 전시하는 방법 하나요? 그림 전시하는 방법이요? 아, 잠깐만 다시 해봐. <laughs>
그림 전시하는 방법이요?
아! 알려드리겠습니다.
제가 알려드리도록, 아니죠, 잠깐. <laughs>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
너무 웃겨. 됐어, 완벽해.
그림 사세요.
무슨 소리지?
그림 사세요.
저 사람은 저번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림은 좀 파셨나요?
아, 그림 요즘 너무너무 잘 팔리고 있어요.
로벅스 버셨어요?
아, 로벅스요?
안녕하세요, 코코아.
코코맘이에요.
자, 아까 보셨듯이 저희가 로벅스를 받았습니다.
네.
네.
들어왔어요. <laughs>
네. 제가 부계로 한번 해봤는데 로벅스를 벌었습니다. 아, 언제 들어와? 그러면서 막 그렇게 기다렸는데 어느 날 딱 들어가니까 로벅스가 딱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.
코코 완전 신났습니다.
네.
<laughs>
그래서 그렇게 받았습니다.
정확히 5일 됐을 때 들어온 것 같진 않지?
네, 제가 세보진 않아서 모르겠고요.
한 일주일쯤 그때쯤 확인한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갑자기 코코가 로벅스가 들어왔어 하고 되게 좋아했습니다.
네.
그걸로 다 쇼핑했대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 번 돈은 바로바로 지르는 코코.
질렀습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들도 지르세요.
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그림을 그려서 로벅스는 솔직히 부모님이 안 사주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. 갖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.
네.
근데 딱 10 로벅스만 있으면 열심히 하면 로벅스를 벌 수 있습니다.
네. 여러분 열심히 해서 돈 버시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그럼 안녕.
그럼
하트가 생겼어. 아, 이 그림의 하트를 누를 수 있네. 안녕하세요, 코코아
코코맘이에요.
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영상에서 다운을 어떻게 하냐는 그런 댓글이 많아서 그걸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그 다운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그 그림판 다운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티셔츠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.
그 다음부터는 기존에 올렸던 영상 그림 올리는 법 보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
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